어제부터 한돌이라고 하는 인공지능이랑 이세돌이 바둑 둔다고 난리잖아. 그래서 어제는 이겼는데 좀 전에 보니까 오늘은 이세돌님이 졌더라고. 그리고 알다시피 이번이 은퇴 대국이지. 참고로 나는 바둑에 대해서 잘 몰라. 그냥 인공지능에 대해 요즘 이런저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거기에 마침 지난주에 어떤 영상 세미나에 다녀왔는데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게 있어서, 참고로 나는 아무리 인공지능이 뛰어난다 한들 다른 건 몰라도 예술의 영역만큼은 AI가 절대 침범할 수 없는 영역이라 생각했었거든. 그래서 이전부터 이런저런 영상 세미나 다니면서 이제 AI가 편집하는 시대가 온다면서 예시로 이거저거 보여줬었는데 그때 그거 보면서도 아, 편집은 아무리 인공지능이 발전한다 해도 이 영역은 절대 인공지능이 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다고. 왜냐하면 편집도 예술의 영역이거든. 지금 내 영상이 아마 천팔십 화질의 육십 프레임 영상일 텐데 일 초에 육십 프레임, 육십 장의 연속된 사진을 일 초란 순간에 다 배열해 놓았다는 뜻이고, 그게 일 분짜리 영상이면 삼천육백 장의 사진을 일 분 안에 다 봤다라는 것이고, 그게 십 분짜리 영상이면 삼만 육천 장의 사진을 십 분 동안 보는 거라고. 그래서 편집이란 건 이 사진 배열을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라 어떻게 보면 이건 뭐 사진 배열 예술이라고도 볼 수 있지. 사진 배열 예술. 그러면서 효과음이 있으면 이건 어떻게 넣을 것인지, 지금 넣을 것인지 일 초 뒤에 넣을 것인지, 아니면 일 초 뒤 십이 프레임 뒤에 넣을 것인지 십사 프레임 뒤에 넣을 것인지, 이렇게 일 초 단위로 육십 개로 쪼개진 사진을 어떻게 배열할 것인지에 대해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고 고민하며 작업해야 되는, 거기에 각종 그래픽이랑 음향까지 고려하면 진짜 종합예술 그 자체가 편집이라 그 편집자가 가지고 있는 직관적인 센스가 정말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전에 어설펐던 AI의 편집 시연 영상을 보면서 야, 아무리 그래도 인간의 직관적인 센스를 AI가 그걸 절대 따라잡을 순 없지 라고 생각했었다고. 근데 지난주에 어떤 카메라가 스포츠 중계하는 영상을 AI가 편집하며 중계하는 걸 보여줬는데, 근데 아마 말 안 해줬으면 진짜 몰랐을 거야. 와, 스포츠 중계는 앞으로 저 인공지능이 다 헤쳐먹을 것 같아. 거기에 컴퓨터로 만든 사람들의 모습까지 보여줬는데 그거 보면서 순간 섬뜩하더라고. 지금은 뭐 기술의 한계로 그렇다 쳐. 근데 앞으로 더 시대가 발전하면 이건 뭐 배우가 필요 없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순간 스쳐 지나갔는데, 와, 이거 진짜 가능하겠더라고. 인공지능이 예술이란 분야를 충분히 감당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인공지능의 한계는 진짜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 뭐 누군 이럴 수도 있어. 아무리 그래봐야 새로 문화를 선도하는 능력은 그건 그래도 사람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과연 그럴까? 아, 아닐 것 같아. 아까 편집 이야기한 거 잠깐 더 이야기하자면 뭐 일 초에 육십 프레임 이걸 분석해서 직관적인 센스로 편집한다 이런 소리 했지만 사실 그거 그냥 내 꼴리는 대로 편집한다라는 걸 그냥 그렇게 표현한 거야. 일 초에 육십 프레임, 그 육십 장의 사진을 한 장 한 장 다 살펴보고 편집한다고? 그러면 일 분짜리 영상 만드는데 일주일이 걸릴 수도 있어. 그래서 뭐 솔직히 말하면 그냥 대충대충 느낌 가는 대로 이렇게 저렇게 만져보다가 어? 이거 괜찮네, 이걸로 가자, 그냥 뭐 이거거든. 근데 나중에 발전된 인공지능은 육십 프레임이 아니라 백이십 프레임, 아니 그 이상으로 일 초에 수백 장을 담은 영상이 보편화되는 시대가 온다면 과연 그거 편집할 때 인간이 더 잘할까, 인공지능이 더 잘할까? 난 솔직히 그쯤 되면 그거 이길 자신이 없어. 걔는 이전에 수많은 명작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던 수많은 영상들을 원자 단위로 쪼개서 분석하고 분석했을 텐데 내가 그걸 이긴다고? 아, 진짜 가만 생각해보니까 솔직히 자신 없더라고. 아, 새로운 걸 만드는 창작의 능력은 그래도 인간을 따라갈 수가 없다고? 어...
과연 그럴까? 지금은 모르겠는데 나중에 사람 심리까지 완벽하게 분석한 인공지능 소비자들을 가상의 공간에 한 수천억 명 만들어가지고 인공지능이 만든 컨텐츠들과 사람이 만든 수많은 컨텐츠들을 가상 공간에서 인공지능이 소비하고 평가하고 이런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구축하고 그걸 또 분석하고 분석해가지고 시장에 내놓고 평가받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된다면 그거 과연 인간이 이길 수 있을까? 아무튼 지난주에 그 세미나를 보면서 이런 생각들이 찰나에 스쳐 지나가는데 진짜 갑자기 소름이 확 돋아가지고 아, 무섭더라고 진짜. 근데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지금의 나, 과연 나 존재하는 사람일까? 이거 어쩌면 인공지능이 만든 가상의 사람일 수도 있어. 내가 진짜 사람이란 걸 어떻게 장담할 건데? 나 실제로 본 적 없잖아. 유튜브 이름도 유령이야, 유령. 내가 과연 이 세상에 존재할까? 그거 어떻게 확신하는데? 라고 의문을 품는 시대가 머지 않았다 이거지. 아, 근데 이것까진 좀 오반가? 모르겠다. 아무튼 좀 더 생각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기술만 받쳐준다면 진짜 인공지능의 한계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이세돌 씨가 이번에 은퇴하는 거 마냥 어쩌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은퇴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더라고. 그럼 그게 뭐야? 완벽한 노동 해방. 아, 근데 이것도 참 그래. 내가 아무래도 기독교잖아. 기독교 세계관에서는 인간에게 주어진 공식적인 형벌이 바로 노동이라면 노동인데, 근데 이 노동에서 자발적으로 해방한다는 건 이거 어떻게 보면 신에 대한 전면적인 반역이거든. 마치 죄수들이 감옥을 탈출하는 거 마냥. 물론 뭐 이건 예수쟁이 세계관이라 뭐 다른 세계관이 있는 사람들은 딱히 귀담아 들을 얘기가 아닌데, 근데 나는 예수쟁이라 이런 세계관 속에 살아서 그런가 좀 이런 꼬라지를 보면 아, 슬슬 이제 끝날 때가 됐구나 하면서 묘하게 기분이 좋은 게 있어. 이게 좀 웃긴 소리 같지만 그냥 빨리 모든 게 다 끝장났으면 좋겠다 이거지. 아, 지긋지긋해. 뭐 이제 슬슬 끝날 때가 됐지. 아무튼 뭐 좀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